김교수 출마기.
기차를 타니 옛 생각이 난다. 그래, 가보지 않은 길 그 인연도 여기서부터 시작됐지.
김교수 출마기. 지금 시작합니다.
1988년 초 여름 부산역을 출발한 경부선 새마을 열차. 밀양역을 지나자 중년의 한 남자가 기차에 올라탄다. 남자는 내 옆 좌석 번호를 보더니 조용히 자리에 앉았다.
여기가 내 자리인가 보네.
상당히 조심스럽고 왠지 모를 격조가 느껴지는 아저씨. 김천을 지나는데 문득 말을 건다.
과티를 입은 것 같은데 의과 대학생인가 보지요.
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4학년 재학 중입니다. 동기들이랑 졸업여행으로 남해안을 다녀오는 길에 고향인 김해에 들러서 어머니를 뵙고 상경하는 중입니다.
그래요. 반가워요. 나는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교수입니다.
저희 학교 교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두꺼운 원서를 들고 계신 것을 보고 뭐 하는 분인가 했는데 법대 교수님인 줄은.
학생은 졸업 후에 무엇을 전공하려고 합니까?
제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고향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하면 돈을 잘 버는 성형외과 같은 전공을 해야 하지만 지난 학창시절 동안 독재 타도를 외치며 분신하던 제 나이 또래 학생들을 생각하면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기도 합니다. 어머니께서 혼자 어렵게 누님과 저를 키우셔서 저는 학생운동 같은 것은 생각도 못합니다. 동기 중에도 몇몇은 학교를 나가기도 했는데 어떤 신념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지 믿기 어려울 정도로 용감한 것 같습니다. 처음 보는 관계인데 대화 내용이 쉽지 않게 흘러갔다. 신변잡기를 포함하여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눈 후 상당한 시간이 흐르자 교수님이 내게 깜짝 놀랄 제안을 하셨다.
자네, 법학 공부 한번 해볼 생각은 없나?
예? 아니, 제가 왜요?
자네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법학이라는 학문이 자네가 가지고 있는 마음속 갈등을 풀어줄 수도 있다네.
어이없는 제안이었다. 저는 의과대학에서 전액 장학금을 받는 성적이 매우 우수한 학생입니다. 의과대학에서 졸업학점이 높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 줄은 아시나요?
잘 알고 있지. 사법시험을 합격하여 연수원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겠지. 서울법원 판사에 임용되는 것이 보장되는 것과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될까?
그런데 왜 저에게 그걸 버리라고 하시나요?
하나의 학문 분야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사람이 다른 학문 분야를 공부하여 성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일세. 지금은 민주화 운동이 우리 사회의 주된 화두지만 앞으로 30년 정도 흐르면 민주화도 어느 정도 성취하고 우리 사회는 발전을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제일 필요로 하는 학문이 바로 학문 간의 영역을 연구하는 학제 간 연구라네. 내가 법대 교수이고 미국에서 공부를 해서 느끼는 바인데 법학과 의학이라는 전문 분야를 모두 공부하고 두 전문 분야 간의 의사소통을 연구하는 학제 간 연구가 반드시 필요할 것이네. 젊은 나이에 민주화에 참여하지 못한 부채의식이 있다면 법학을 공부해서 나중에 사회에 봉사하는 것도 좋게 사는 방법이 될 수 있지. 내가 법대 교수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법학은 가치를 다루는 학문으로 그 자체로 매우 흥미있는 분야일세.
중간중간 단절되는 대화, 어느새 기차는 서울역에 도착하고 우리의 첫 만남은 나에게 강한 인상과 숙제를 던져주고 헤어졌다. 교수님 만나 뵈어서 반갑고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그래요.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명함 드릴 테니 또 연락합시다.
그렇다. 나는 그때 명함을 받지 말았어야 했다. 학교 기숙사로 돌아온 뒤에도 떠나지 않는 단어는 학제간 연구였다. 한 번뿐인 인생인데 좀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아닌가? 고민이 되었다. 이것이 내 삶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지금 가진 것을 버리고 법대를 가면 무슨 영화가 있을 거라고. 망하는 거지. 의대라는 것이 나에게 주어진 하나의 기회였지만 여기에 머무르는 것은 작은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닌가. 주변 친지들에게 물어보면 잘 모르겠다거나 서울법대까지 가면 가문의 영광이라는 반응이 있었다. 누구도 망할 것이라는 예상은 하지 않았다. 그때 누군가 가면 망한다고 이야기해 주었다면. 일주일 고민하고 나는 관악에 위치한 서울법대 교수님 연구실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교수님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시절 장미희, 정윤희, 유지인 씨가 트로이카를 이루던 때
야야, 쪼매만 보자.
저희 세 식구는 봉황동 작은 셋방에서 살았습니다. 서울에서 김해로 내려온 것은 초등학교 1학년. 아버지가 분리되어 새 살림을 차려나갔고 저희 가족은 우여곡절 끝에 외삼촌이 계시는 김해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어렵게 생활을 책임지던 어려운 가정경제. 유일한 낙은 아마도 저녁에 방송하던 TV 연속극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누나는 김해여중 3학년. 저는 매일 저녁 자전거에 도시락을 싣고 야간 자율학습하는 누나에게 밥 배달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누나는 배달비라고 하면서 10원을 용돈으로 주었습니다. 귀가하여 돼지 저금통에 그 돈을 넣고 단칸방에서 벌어지는 실랑이가 바로
야야, 쪼매만 보자.
라는 어머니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왠지 어릴 때부터 통TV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따뜻한 아랫목에 배대고 앉거나 밥상에서 전과를 펴고 공부했는데 그때는 그렇게 우수한 학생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집에서 학습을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외형적으로는 편모스라 깨어진 가정이었지만 어머니의 따뜻한 보호가 있어서 어린 시절 사랑 속에서 안정적으로 살았습니다. 잊히지 않는 어린 시절 사건 하나를 추가하자면 셋방에서 세 식구가 연탄가스를 먹었던 사건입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지금도 잊히지 않는 것은 셋방 문을 열고 찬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 어지러워하며 밖으로 나왔을 때 헛구역질입니다. 서서히 찬 공기를 마시고 정신이 들었지만 헛구역질과 복통의 아픈 기억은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